많이들 유식을 뭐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회피형이다. 레전드 회피형이다. 아, 저런 남자 너무 싫다. 내 전남친 같다. 근데 저는 유식이가 지키고 있는 방향성이 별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회피형도 아니에요. 제가 보기엔. 저는 그동안은 회피형인가 보다 이렇게 무난히 넘어왔는데 어제 대화를 보고 확실히 알았어요. 제 결론은 유식이는 회피형이 아니에요. 이유를 천천히 설명을 해보면, 첫 번째, 유식이가 지금 계속 주장하고 있는 민경아 티 좀 내지 마는 굉장히 합리적인 말이에요. 왜냐하면 다들 민경이한테 감정이입해서 안 보이는 건가 싶은 정도인데, 유식이 모두에게 친절을 해서 티 안 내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민경이는 나머지 모두에게 친절하다가 유식이만 보면 똥 씹은 표정이 돼요. 아마 모두들 느꼈을 것 같아요. 아, 저기가 전남친인가 보다. 말이 안 돼요. 어제의 상황을 예로 물 마시러 갈 건데 유식님 같이 가주실래요? 하고 나가야 모르던 사이인 거예요. 근데 안 가세요? 아, 이렇게 하면 <laughs> 전남친 맞지 않아요? 이거를 두 번째도 대화하러 부를 때도 갑자기 뭐 유식이랑 데이트를 했던 것도 아니고 그날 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, 그러면 현지한테 아, 저 유식님 좀 궁금해서 그런데 테라스에서 대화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데 유식이 좀 불러달라고 그냥. 그러면 현지가 아, 저기가 X구나 라고 깨닫겠죠? 그걸 깨달은 이유도 나와요. 왜냐면 그러고 바로 백현이 잡돌이 하러 갔거든요. 아, 지금 전남친 잡돌이 타임이구나 이러고 깨닫고 백현이 데리고 간 거거든요. 그러니까 티를 내고 있어요, 사실.